다시 한번. 지금 상황까지 보여줬어. 어, 추워. 어, 추운데 막. 자, 강지우. 뭐라? 호빵 정답. 지우야, 어떻게 알았어? 아, 떨면서 먹어서.
자, 얘들아, 의자를 갖고 모이세요. 그만, 기도 너무 나왔다.
우리가 해볼 건 지금 해볼 건 너 뭐 먹고 있어 라는 놀이에요. 아주 간단해. 자, 여기에 지금 다양한 음식들이 써져 있어. 여러분들이 알만한 음식들로 써져 있어요. 여러분들 알만한 음식들로 보고, 자, 내가 써져 있는 그림, 그 단어를 보고 일어나서 친구들한테 이 음식을 먹는 그 동작을 보여줘도 되고, 이 음식을 만드는 과정을 만드, 보여줘도 돼. 이 음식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줘도 되고, 대신에 어 대신에 먹는 소리도 소리까지 내도 돼. 근데 단어로 말하진 않아. 와, 이거 삼겹살 맛있다. 이러진 않아. 그런데 나 이럴 수도 있어. 이런 소리 내도 되겠지? 아이, 그럼 고기 맛있어 이런 것도 안 되지.
아? 도윤아, 뭔 거 같아? 맞나요? 정답. 도윤아, 피자인지 어떻게 알았어? 시작. 자, 먹는 것까지 다 기다렸다 맞추세요. 오, 잘라서
자, 지우 본거 같아? 아, 아니에요. 혜인이? 자, 이 부위가 있어요, 부위가. 자, 알아? 뭘 것 같아? 자, 이거 정말 표현 너무 잘했는데 도와줄 사람 필요하네요.
줄 거야. 자, 만드는 거 시작.
잘라서 이렇게 먹는다. 야, 이거 다 맞춰, 다 알려줬다, 애들이. 자, 도현이 뭔 것 같아? 갈비 맞나요? 정답.
원래 갈비 집에서 먹을 때 손으로 뜯어 먹어요.